교회력으로는 오늘 부활절 여섯 번째 주일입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에서는 토요 책 읽기를 여태까지 했었는데요. 어제부로 마이스터 에카르트의 책 하나님과 하나 되어를 다 마쳤습니다. 대단히 어려운 책인데요. 주변에서 목사님들과 학교에서 교수님들을 만나서 우리 교회에서는 마이스터 에카르트를 교인들과 같이 읽는다 이렇게 하면 다들 깜짝 놀라십니다. 어떻게 그렇게 어려운 사람의 글을 읽을 수 있느냐 이런 말씀인데요. 그래도 우리 교회는 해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의 열정과 또한 이해력 때문이고 특별히 강의와 책에 대해서 신뢰를 주셔서 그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어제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책 읽기에 참여하신 분들은 이와 같은 모임을, 오프라인의 모임을 자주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보에도 나와 있지만 다음번에는 존 웨슬리에 관한 책을 읽을 겁니다. 이제 제대로 웨슬리에 대해서 이해하고 감리교회의 감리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세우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대한 신학자들과 영성가들을 읽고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을 이해하는 나의 눈이 더 깊어지고 그에 따라서 나의 삶도 바뀝니다. 내 삶이 바뀌기 위해서는 먼저 내 눈이 바뀌어야 되는데요. 이 눈을 세계관이라고 하죠. 세계관이 바뀌면 인생에 대한 이해도 바뀝니다. 우리가 같이 읽었던 마이스터 에카르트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넘어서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품어안는 전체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그의 말은 다름이 아니라 창세기와 요한복음의 말씀, 거기서 나오는 하나님을 성찰하면서 깊게 이해한 것인데요. 이런 세계관은 우주의 저 밖 어딘가에 하나님께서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세계관과는 완전히 다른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에카르트는 우리 안과 주변 또한 우주까지 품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 조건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단순하다, 단순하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것도 아무 이유가 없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어서 온 인류에게 사랑을 주신 것도 아무 조건 없이 우리에게 그냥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한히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크신 사랑에 빠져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사는 그 사람과 하늘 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을 감시하고 벌주고 또한 한편으로는 상 줄 것을 준비하고 있다고 믿는 사람의 세계관은 완전히 다를 것이 아니겠습니까? 세계관이 다르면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같은 세상에 발붙이고 있지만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국의 종교학자인 니니안 스마트는 그의 책 종교와 세계관에서 종교란 다름 아닌 세계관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를 다니든 아니든 종교를 가지고 있든 없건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면 바로 그것이 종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돈과 물질 중심의 세계관을 가지고 그렇게 산다면 바로 그것이 그 사람에게 종교인 겁니다. 자기는 무신론자이고 과학적 합리성만 믿는다 이렇게 말하면 그가 종교가 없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것이 그의 세계관이고 바로 그것이 종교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세계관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까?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신약의 말씀 사도행전 17장 22절에서 27절까지 해서 바울은 아테네의 아레오바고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적 세계관, 바로 이것을 중심으로 신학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아테네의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유대인인 바울은 마음에 격분했다고 했습니다. 십계명 제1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이고 두 번째 계명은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것인데요. 이 신앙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던 바울은 격분했지만 분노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이들은 종교심이 많았지만 이들은 종교심으로 우상을 자기 손으로 만들어서 그 우상을 섬기고 있다 이 말입니다. 창세기 제2장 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생령이 됐다고 했습니다. 공동번역 성경에 의하면 생령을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어 그에게 생명을 주시니 그가 생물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아덴에서는 거꾸로 사람이 상을 만들고 이 만든 상을 신이라고 하면서 그를 섬겼습니다. 이들은 종교심이 많았지만 이들의 종교는, 이들의 세계관은 결국 자기가 만든 것을 섬기는 세계관 안에 있었다 이 말입니다. 자기가 만든 것을 절대적으로 알고 섬기는 세계관을 우상의 세계관이라고 한다면 오늘 세상 사람들의 세계관 역시 이와 똑같지 않습니까? 누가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까? 누가 이 사회를 만들었습니까? 누가 이 건물을 만들고 누가 저 앞에 롯데캐슬을 만들었습니까? 누가 대학을 만들고 회사를 만들고 누가 책을 만들고 누가 학문을 만들었습니까? 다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들을 섬기고 바로 이들이 오늘 우리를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만든 것이니 나를 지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이들 앞에서 오늘 본문 24절과 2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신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민에게 호흡과 생명을 친히 주신다고 했습니다. 인간이 섬기던 안 섬기던, 인간이 믿건 안 믿건 하나님께서는 존재하시고 하나님은 만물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그리고 오늘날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만든 것을 숭배하고 살고 있지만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27절에 성경에서는 유일하게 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제 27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서 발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는 발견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목적 역시 분명합니다. 하나님을 찾아 발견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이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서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우리가 더듬어 찾아야 할 하나님, 그리고 멀리 계시지 않은 하나님에 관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 보면 요한복음 14장 16절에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보혜사라고 했는데요. 영어로는 보혜사를 advocate라고 합니다. 글자 그대로 번역해 보면 변호자, 보호자, 대변인 이런 뜻입니다. 특히 변호사란 나를 변호해 주는 사람인데요. 우리가 좀 전에 드렸던 사도신경에서는 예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른편은 힘과 능력의 자리입니다. 또한 고대 유대인의 법정에서 오른편은 변호인의 자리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통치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셔서 우리를 변호하셔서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대에 당당히 서게 하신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보혜사이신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보혜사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보니까 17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세상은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님을 알지 못하지만 너희는 안다. 그 이유는 너희 안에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바울의 아테네에서의 설교하고 연결시켜야 될 것 같은데요. 특별히 바울은 아테네 아레오바고에서 하나님은 생명의 주재이고 모든 이들에게 생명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명을 주신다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숨을 히브리어 루아흐라 그러는데요. 그 뜻은 바람이라는 뜻이고 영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의 코에 불어넣은 그 숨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인데요. 하나님의 영입니다. 우리가 영이라고 그러는데 영이 우리와 같이 있으면 살았다고 하고 영이 우리를 떠났다고 하면 죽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이란 생명의 원천이고 하나님의 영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해 아담이 살아있는 생명체가 된 겁니다. 아담뿐만이 아닙니다. 생명이란 생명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가진 모든 세상의 피조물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재이시고 모두에게 생명 주신다고 했습니다. 독일의 신학자 몰트만은 그의 책 살아계신 하나님과 풍성한 생명이라는 책에서 시편 42편 2절의 말씀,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를 이렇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갈망한다는 히브리어는 네페쉬이다. 네페쉬는 사람의 목구멍에 위치한 생명력을 뜻한다. 생명이 생명을 목말라 한다. 한 생명이 다른 생명을 통해서 소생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생명을 갈망한다고 했습니다. 인간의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을 갈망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란 갈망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이 갈망을 채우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는 갈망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호흡하면서 소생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기독교인뿐만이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인간뿐만이 아니라 모든 생명체들도 갈망하고 있을 뿐 스스로 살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통해서 소생하며 살아간다, 이 말입니다. 몰트만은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저 하늘에 계시거나 창조 안에 계시는 식의 일반적인 현존이 아니라 자신의 백성, 자신의 성전, 자신의 영속 속에 거주하는 모습으로 현존한다라고 하면서 인간의 몸과 영혼을 뚫고 들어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현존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하늘에 계시고 우리와 같이 계신다 이런 뜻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영혼을 뚫고 들어오셔서 지금 내 안에 현존하시어 지금 존재하시어 나에게 생명을 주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몰트만은 이를 생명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생명 주시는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생명 되시는 하나님은 누구이시겠습니까? 바로 그가 성령 하나님이 아니시겠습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의 몸과 영혼을 뚫고 들어와 내 안에 현존하시어 바로 우리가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지금 하나님께서는 나와 같이 이 자리에 계시고 지금 이 자리에서 나에게 생명을 주고 계신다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생명의 주재이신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피조물 안에 이들의 몸과 영혼을 뚫고 들어와 그 안에 계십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세상은 보혜사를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세상은 자신의 생명의 원천을 알지 못하고 생명 되시는 성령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너희는 안다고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너희 안에 있다고, 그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있다고 하셨는데요. 바로 그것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겁니다. 가르쳐 주셔서 제자들이 알고 또한 우리가 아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호흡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몸과 영혼을 뚫고 들어와서 나보다 더 가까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만일 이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고 나보다 더 가까이 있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미국의 감리교 신학자인 베스 베커 존슨은 God the Spirit, 영이신 하나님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두려움과 죄 때문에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주시는 무한한 가능성과 용기를 바라보지 않고 스스로 움츠려든다. 나 역시도 내가 바라지 않는 곳에서 목회를 한다고 생각하면서 두려워했다. 그렇지만 감사하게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내 안에 계시어 죄와 공포를 밀어내셨다. 그래서 나에게 디모데후서 1장 7절의 말씀을 읽게 하셨는데 디모데후서 1장 7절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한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신다고 했다. 디모데후서에서 역사하신 동일한 성령께서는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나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런데 관건은 우리가 이것을 아느냐 모르느냐 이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아나니라고 하셨는데 내가 성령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가까이 나에게 계셔서 나에게 생명 주심을 알게 되는 그때 우리는 마침내 사랑을 갖게 되고 능력을 갖게 되고 절제를 갖게 되고 용기를 갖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벨기에의 신학자 에드워드 스킬레벡스는 그의 책 교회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란 그리스어 키리아케에서 왔는데 이는 주님께 속함이라는 뜻이다. 그리스와 라틴어 에클레시아는 다른 형태인데 이는 모인 공동체라는 뜻으로 키리아케와 에클레시아를 합치면 주님의 공동체라는 뜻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과 몸을 뚫고 들어와 우리 안에서 존재하시는 분이라면 또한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 저와 여러분 사이에 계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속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디모데 후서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겁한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준다고 하셨듯이 저와 여러분들 사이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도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이시고 바로 이 영이 저와 여러분 사이에 있을 때 바로 이것을 교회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교회란 인간에게 생명 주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 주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호흡이 있게 하시고 나의 생명을 주시고 나에게 용기를 주시고 사랑을 주시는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 사이에 계신 하나님, 교회를 통해 당신 안에 우리를 품으시는 성령 하나님께서는 나를 넘어 우리에게, 공덕교회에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돈도 아니고 권력도 아닌 바로 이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역사적 예수를 연구하는 신학자들에 의하면 최초의 예수 공동체는 제자들을 포함해서 100여 명 남짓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엠마오 마을로 돌아가던 제자들처럼 두려움에 차 있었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빌라도를 두려워했습니다. 이들은 당시 고발하려 했던 종교 지도자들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돈도 없고 명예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사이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이 임재하셨습니다. 이때 이들은 이들의 생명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명 하나님, 성령 하나님에 의한 것임을 깨닫게 됐습니다. 생명 있는 곳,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다. 생명이 있는 곳, 그곳에 나를 두려움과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그리스도께서 계신다는 것을 깨달은 이들의 믿음은 누룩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이들은 눈이 열린 겁니다. 과거 그들을 지배하고 있던 두려움과 열등감의 세계관이 무너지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영혼과 내 몸을 뚫고 들어오신 생명 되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같이 계시고 있다는 이 새로운 눈, 이 새로운 세계관이 이들로 하여금 순교를 무릅쓰게 한 겁니다. 그래서 급기야는 로마의 콘스탄틴이 기독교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고 이후 테오도시아스 황제 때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만일 초대 기독교인들이 죄와 두려움 때문에 움츠려져 있었다면 기독교 신앙은 이미 2000여 년 전에 소멸하고 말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들 사이에 보혜사 성령께서 임재하시어 생명과 호흡이 있는 곳에 성령 하나님이 계시고 보혜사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께서 이들을 죄와 두려움에서 자유케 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작습니다. 예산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물질이 아닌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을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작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더욱더 뚜렷이 볼 수 있고 불가능한 것 같지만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더 확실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만일 교회가 힘과 돈이 많아서 이것이 교회를 끌고 나간다고 믿는다면 그곳은 하나의 친교단체나 사회적 클럽이 될 것이지만 우리가 이 교회를 끌고 나가는 힘이 성령 하나님이심을 보는 눈이 열린다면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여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진리를 깨닫게 하신다면 우리 공덕교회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당신의 전이 될 것입니다. 교회를 이끌고 가는 것은 돈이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과 영혼을 뚫고 들어와 가장 깊은 심연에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듯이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사이에 임재하시어 우리 공덕교회를 하나님의 것으로 만드시는 겁니다. 이 신앙을 갖고 이 세계관에 눈이 열린다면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데 우리 교회를 당신의 것으로 만드셔서 우리를 이끌고 가시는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죽음도 벽이 아닌 문인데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셔서 우리를 변호하시는데 그래서 심판도 우리를 두렵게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죽음도 두렵지 않고 심판도 두렵지 않은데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할 것입니까? 시편 제3편은 압살롬의 군대에게 쫓긴 다윗의 시인데요. 그는 시편 제3편 1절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대적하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치고 일어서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도 많습니까? 나를 빗대어 하나님도 너를 돕지 않는다고 하면서 빈정대는 자들이 어찌 이렇게 많습니까? 그런데 5절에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누워 곤하게 잠들어도 또다시 깨어나게 된 것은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워 자고 일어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숨쉬고 지금 이 자리에 살아있는 것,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나의 생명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지금 이곳 공덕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과 나의 호흡과 나의 심장을 붙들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에 다윗은 일어나 이렇게 노래합니다. 나를 대적하여 사방에 진을 찬 자들이 천만 대군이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생명 주시니, 우리를 깨워주시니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과 영혼을 뚫고 들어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또한 우리를 데리고 지금 이곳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할 것입니까? 우리 공덕교회도 우리 신앙의 선배와 바로 여러분을 이끄신 성령 하나님을 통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믿고 이제 더 이상 푸념과 한숨과 불평과 불만 대신 희망과 사랑과 기쁨과 비전을 나눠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숨쉬는 이 자리는, 우리가 모인 이 자리는 성령 하나님께서 같이 계신 자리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자리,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자리, 바로 그곳에 성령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그곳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와 두려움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꺼내주십니다. 이를 믿고 알고 체험하면서 삶과 죽음과 심판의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우리와 우리 교회를 이끄시는 성령 하나님을 굳게 붙드시면서 하루하루 충만한 영적 생활을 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특별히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신 아버님, 어머님, 또한 그분들을 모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모두 안에 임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의 눈을 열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생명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지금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을 베풀고 계시다는 사실을 또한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심판에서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또한 우리가 더욱더 커다랗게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가 모든 두려움과 모든 불만과 불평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교회가 이제는 희망과 또한 평화와 기쁨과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덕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이끌어 주시옵시며 마음과 영혼의 눈을 크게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사 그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것을 이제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를 더욱더 목소리를 높여서 전하고 또한 함께 나누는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특히 그런 모든 어머님, 아버님이 되시고 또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기를 바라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